네, 안녕하십니까. 창호공장입니다. 여기는 현충원에 와 있습니다. 이번 주 지난주 토요일이죠. 지난 토요일 날 현충원에서 이렇게 공사를 했습니다. 전경이 아주 시원스럽고 좋네요. 오늘 날씨가 아침에 어젯밤에 비가 좀 많이 오고 바람이 좀 현재 많이 불고 있고요. 좀 추운 날씨네요. 체감 온도가. 쭉 보시면 현충원 정면에 샤시들을 전체 이제 공사를 했습니다. 유품 전시관의 걸 좀 공사를 했고요. 네, 내부에 공사가 지금 돼 있는 상태에서, 내부 공사가 돼 있는 상태에서 공사를 하느라고 애로사항이 좀 많았습니다. 여기는 이제 LG의 아사다크 125i로 제품을 공사를 진행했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검정색으로 보이지만 짙은 밤색의 하이샤시를 진행했습니다. 내부는 화이트 톤이고요. 외부는 이렇게 블랙 방충망에 브라운 유리를 껴서 진행을 했습니다. 로이 유리 진행했고요. 저희는 로이 유리도 보시면 타사보다 조금 좋은 LG 정품 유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품에 보시면은 창틀을 보면은 블랙 방충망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색 깔맞춤이라고 하시죠? 네, 깔맞춤. 그리고 기존 내부 공사가 좀 돼 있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실리콘은 흰색으로 진행했습니다. 저희 실리콘은 40년 동안 정도 견딜 수 있는 제품으로 지금 업계에서 최고 좋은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LG 본사가 쓰고 있는 DS2000이라는 제품과 다우 100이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폼도 지금 업계에서 최고 좋은 제품 티탄이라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네. 깔맞춤 하라고 하단에는 짙은 밤색 색깔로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네, 마감 아주 잘 나왔네요. 상단도 보여드리고요. 안에하고 바깥에하고 좀 단차가 좀 많아서 시공하는데 좀 어려웠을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AS 기간을 10년을 해드리는데 창호 10년, 시공에 관련된 것도 시공 10년을 해드립니다. 일반적인 최고 길게 한다는 업체가 LG 본사인데요. LG 본사 같은 경우는 창호는 10년, 시공에 관련된 건 1에서 2년밖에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반듯하게 이쁘게 진행을 잘 했네요.
이 아사다크 제품은 이왕이면 유리를 브라운색 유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유리 자체가 브라운 유리라 보통 카페나 보통 고급 주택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는데 유리 자체가 좀 더 비쌉니다. 하지만 색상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예쁘고요. 이 아사다크 제품은 wrapping을 한 게 아닙니다. wrapping한 게 아니고 하이샤시 틀 안에다가 하이샤시를 덧붙인 형상이라 30년, 40년 쓰셔도 색상이 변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마찬가지로 잘 마감들이 나와 있네요. 마찬가지로 마감들이 잘 나와 있고요. 내부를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충원이 되게 이렇게 예쁘네요. 그렇죠? 한옥 스타일로 해가지고 전경도 아주 예쁘고요. 여기 현충원 안에 유품 전시관입니다. 아직 공사 마감들이 안 돼서 조금 어지럽긴 하지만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화이트 톤입니다. 화이트 톤이고요. 바깥에서 봤을 때는 되게 어둡죠. 근데 안에서 봤을 때는 되게 환하지 않습니까? 이게 지금 유리 자체가 브라운 유리가 이런 특성이 좋습니다. 저도 나중에 집을 지으면 브라운색 유리로 할 생각입니다. 핸들 보시면 네, 핸들도 잘 열리고요. 여기는 지금 현재 이지 핸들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문짝도 잘 열리고 스무스하네요. 락도 잘 걸리고요. 네. 내부창 마감도 기존에 내부 마감들이 이게 칠들이 예쁘게 잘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살려서 하느라고 고생 많이 했습니다. 지금 작업자들이. 네. 마찬가지로 여기도 화장실인데 화장실 주변에 이렇게 타일이 마감들이 다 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감안해서 설계해가지고 진행했습니다. 마찬가지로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연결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마감들이 잘 나왔습니다. 이런 것들이 사실 기술입니다. 이게 기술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창호는 총 4가지가 중요합니다. 일단은 창호 자체의 그 창호가 중요하고요. 거기서 유리가 어떤 유리가 들어갔냐가 중요하고, 거기에 이제 핸들이 추가적으로 어떤 핸들이 들어갔는지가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LG는 대부분이 본사 제품을 쓰시든 저희처럼 대리처분 제품을 쓰시든 간에 정품 자재를 진행하는데, 유리만큼은 대부분이 일반적인 대리점들은 중소기업 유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LG 본사하고 협약해서 LG 정품 유리를 진행하고 있고요. 확실히 색상이 안에가 하얀 흰색인데 흰색 색깔로 하니까 깔맞춤 하니까 예쁘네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작업자가 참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업체들은 작업자가 면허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면허증이라면 국가기술 자격증을 갖고 소지하고 있는 사람이 없다 말씀드리는 거고, 시공자인 저부터 좀 면허증을 소지하고 있습니다. 시공하신 분들이 면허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업계에서는 드뭅니다. 10명 중에 1명이 나올 뚱 말뚱 하는 그런 현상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실측하는 상담하는 상담자가 면허증 있는 사람들은 더더구나 아예 없고요. 일반적으로 공사하신 분들이 공사는 좀 하실 줄 아는데 면허증이 없다 보니까 지식은 좀 짧아서 안전하게 시공하는 방법들은 좀 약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대부분 이게 실리콘 부분이라든가 그리고 틈 사이에 보면은 폼이 꼭 들어가는데 폼이 어떤 폼이 들어가는지가 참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AS가 참 중요합니다. AS는 10년 동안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에 내부가 저 끝쪽으로 칠들이 잘 돼 있죠. 그리고 그 창문 옆쪽으로 지금 현재 저게 지금 벽이 아닙니다. 여기 보시면 나무입니다. 그래서 목공으로 좀 짜져 있는 상태에서 샤시를 넣습니다. 설계를 하느라고 나름대로 신경 썼습니다. 단차 없이 진행 잘 돼 있죠. 지금 옆에 목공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높이도 상당 부분 좀 높아서 아시바 갖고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저 상단 부분이 이렇게 이 부분이 지금 목공으로 좀 되어 있는 부분이다 감안해가지고 설계한 거고요. 그래서 딱 그냥 잘 맞게 돼 있죠. 이렇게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설계를 잘 해야 됩니다. 실측도 잘 해야 되고 제 자랑하는 겁니다. <laughs> 네, 그런 거고요. 이쪽도 옆에 하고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확실히 바깥에 다 브라운 유리가 되어 있는데 불구하고 안에가 환하게 잘 보이죠? 네. 네, 여기는 현충원이었고요. 네, 창호공장입니다. 창호공장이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